안 하면 이거 열심히 하는 거예요. 알겠죠? 우리 말이 지키면 안 돼. 저 고급불로 설치해서 준비하시고요. <laughs> 왜 우리는 파쿠르를 하려고 해서 갑자기 고생을 하는 것인가? 파쿠르를 안 했으면 이런 고생도 없었을 텐데, 그치? 왜 내가 파쿠르를 하자 했지? 에휴, 괜히 여기 오래 걸리니까 더 <laughs> 여기가 오래 걸리니까 괜히 더 짜증이 나는 것 같아. 이렇게 써버렸어. 그래? 화가 나요? 저는 화 안 나는데 어떡하세요? 뭐야? 갑자기 순간 소름하시네? 오, 여기 싸고. 네! 그래! 다시, 오케이. 일단 우리 1점 그러니까 목표가 일단 10개씩 확보. 이제부터
사실은 몰래카메라! 와!
너만 없네. 왜 그런 식으로 다섯 개 다섯 개 하지?
여러분, 몰래카메라 있습니다. 요즘 카메라로 몰래카메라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제도 해봤는데 친구가 <laughs>
어.
친구가
초반에 이기는 거예요.
몰래카메라예요. 몰래카메라, 몰래카메라, 카메라, 몰래카메라입니다.
힘들게 간다.
전화해보죠. <laughs>
아, 앞에 분, 빨리빨리 가세요.
웅이라네요. 응, 응, 이란 하네요. 자, 한나씨, 우리 몰래카메라 재밌었습니까?
아,
네? 한나씨, 몰래카메라 재밌었습니까? 전 재미있었습니다. 뭐냐? 야, 뭐해? 웅이라고 하네요. 끝냈어요. 끝내.
제가 오른쪽에
자, 그럼 여러분,
걷어갔으니까 그 위에 오케이 이어가지고 여기까지 점프되게
여기서 끝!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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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끝!